황금주를 찾는 방법. 황금주에 대한 스토리를 어떤 식으로 짜는 게 좋을까? 어, 황금 라인의 스토리, 황금주의 스토리. 자, 황금 라인에 황금주가 있습니다. 황금주는 황금 라인에서 출발한다는 이 스토리를 믿으셔야 됩니다. 물론 황금 라인이 일 년선인데요. 일 년선이라고 다 같은 일 년선이 아니에요. 다 같은 황금 라인이 아니라는 거죠. 황금 라인에도 규정과 규칙과 룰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절차가 있어야지. 어, 없으면 어떤 기준으로 어, 어, 매매를 할 거예요? 그 기준에 대한 부분을 찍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토리를 짜는 거죠. 요거는 제가 그, 어, 에스에이엠지 엔터는 제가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요. 어, 황금 라인은 제가 일 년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일 년선을 한번 찾아보자. 일 년선 여기 있네. 여기. 예. 요 자주색선이 일 년선이에요. 그 자주색선에서 다 모여있다가 움직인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 계시는 시청자님들, 회원님들 마찬가지예요. 지금 요 상태라면 사실래요? 요 상태라면 사실래요? 이거 에스에이엠지 엔터고요. 움직이기 전에. 예, 요 상태. 황금 라인 여기에서 지금 수렴했잖아. 어떻게 수렴했어요? 이렇게 수렴했잖아. 이렇게. 여기. 수렴했잖아. 주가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들어와서 수렴한 거잖아. 그렇죠? 자, 이제 이쪽으로 갈까? 아니면 더 횡보를 할까? 아니면 빠질까? 이걸 생각을 해봐야지. 음. 그거에 대한 규정적 부분을 우리는 여러 가지의 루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여섯 가지의 접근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육 단계의 접근법. 이 접근법을 진짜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이 황금 라인은 두 번째 단계의 접근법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 에스에이엠지 엔터, 이 회사를 사도 되는지 사면 안 되는지에 대한 파악을 먼저 해놔야 돼. 저는 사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고, 그럼 사야 되는 종목군 안에 에스에이엠지 엔터가 있을 거, 있었을 거고, 그 에스에이엠지 엔터를 쳐다볼 때 어? 황금 라인에 집중되는 과정이 만들어지나? 이걸 생각을 할 거라고요. 집중되는 과정이 있잖아. 황금 라인에 집중한 거잖아. 자, 그러면 이제 추이를 한번 보면 돼요. 자, 여기 계시는 그, 어, 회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 여기서 살 거예요? 조금 더 크게 한번 볼까? 살래요, 여기서? 이거 지어볼까? 위로 올려볼까? 이렇게?
자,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격적 부분. 저점에 대한 부분이 위로 올라오고 있다. 그쵸? 어. 그리고 수렴점, 황금 라인에 수렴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야. 자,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나의 조건만 들어오면 움직임을 조금 더 빠르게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움직이는 거예요. 어, 그쵸? 수렴. 황금 라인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황금 라인. 여기에 움직임. 요게 이렇게 나오면 좋겠죠. 이렇게 딱. 그쵸? 나올까? 그거를 진행시켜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시켜 보는 거예요. 그걸 진행시켜 볼까? 이렇게. 아직 안 나왔죠? 안 나왔죠? 딛고 움직이고, 어? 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거 나왔지? 자, 장대 양봉으로 나온 거야. 장대 양봉으로 나왔죠? 아니야. 다시 한번 봐봐요. 지금 요거, 요거. 여기서 장대 양봉으로 나온 거잖아. 양봉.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확실하게 보고 들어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잠깐 어, 자료를 한번, 이거 지금 자료를 내가 켜놨는지 안 켜놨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안 켜놨구나. 어, 그러면 켜놓으면 되는 거지. 진짜 주식에 대한 부분에 이 황금 라인, 황금 라인. 자, 신학수의 황금 라인, 황금주 메뉴판, 메뉴판을 공개해 봅니다. 그쵸? 메뉴판 한번 공개해 보자. 황금 라인, 황금주. 어. 저는 여기에서 뛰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찾는 거예요. 자, 요거는 코스맥스, 너무 작게 보이는구나. 어, 이따가 좀 다시 한번 보일 거고, 저는 이 주가의 길목, 맥포인트를 찾고 싶은 거고요. 어, 그러면 이걸로 보면 되는 거죠. 어, 황금 라인, 황금주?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거. 여기에서 움직인다고. 장대 양봉으로 들어오는 게 제일 먼저예요. 일단은 제일 큰 거는 어떤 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돌파를 해야 된다는 거지. 돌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돌파형이 나와야 돼. 장대 양봉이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갭상승이든 장대 양봉이든 황금 라인에 대한 부분은 지지력으로 작동을 하는 거고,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파하는 부분이 만들어지는 거죠. 다시 한번 봐볼게요. 그쵸? 황금 라인, 황금주, 자 여기. 그죠? 다시 그려볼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아이고, 이게 예, 얇아졌어요. 어, 이렇게. 아까 뭘 만졌더니 얇아진 거예요. 그죠? 지지라인? 황금 라인이 지지라인으로 작동을 한 거예요. 이건 저점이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황금 라인이 일단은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야. 이 부분에서는. 그럼 여기에서 양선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 아주 쉬웠어요. 예, 이거는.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죠? 아주 쉬웠잖아. 그리고 움직이는 거잖아. 이렇게.
이거 십 퍼센트 내기 쉬워요. 이거 봐봐. 얼마나 잘 가. 그죠? 딛고 움직이는 거잖아. 어, 요거는 이제 지워야지. 그죠? 이거 지우고. 저 이거 지우고 지우고. 한번 봐봐봐. 와. 제가 여기서 파는 거거든요. 어, 사는 거는 여기서 산 거고, 파는 건 여기서 판 거고. 팔았는데 더 올라가. 이거 봐. 오. 더 올라가죠. 이런 주식 봤어요? 이런 주식? 팔았는데 더 올라가. 오, 오, 야, 이거 이렇게 올라가냐? 와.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 너무 아깝다. 정말 너무 아깝다. 근데요, 저는 아깝다는 생각 안 듭니다. 저는 충분하게 제 목표 수익률로 수익을 냈고, 저하고 에스에이엠지 엔터를 매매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손실이 없어요. 지금 팔아도 저보다 더 큰 수익이야. 그죠? 얼마나 고마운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제 수익이 얼만큼인지 그거를 보여드리면 되겠네. 그죠? 제 수익은 여기 있어요. 제 유튜브, 제 유튜브. 이렇게 내려보면은, 어, 내려보면 있어요. 여기. 이건 네오쌤이고. 좀 더 내려볼까? 여기 있다. SAMG엔터. 자, 봐보세요. SAMG엔터 저는 사십육 점 오구 퍼센트 수익 확정했어요. 여기서 파는 거잖아. 그쵸? 한번 봐보세요. 여기. 가격적 부분에서. 이게 여기잖아. 이게 여기잖아. 황금라인 여기서 산 거고. 이게 사십육 퍼센트인데? 그냥 놔뒀으면은 백 퍼센트 수익 났겠다. 그지? <clears throat> 근데요, 사십육 퍼센트도 굉장히 큰 수익이에요. 저는 이 황금 라인에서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십 퍼센트만 수익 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제가 이 황금 라인에 있는 종목 열 개 찾아줄게요. 열 개. 예, 십 퍼센트 열 개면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됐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쉬운 거지. 급등하는 거 쫓아갈래요? 힘들걸요. 예? 바닥주 할래요? 바닥주 언제 올라올 줄 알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급등하는 종목을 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바닥주를 할 수도 있어요. 다만 기준점이 있다라는 것이. 어떤 기준점이 있어요? 제가 누구예요? 저는 마스터 피비. 저는 마스터 피비. 제 기준점은 명확합니다. 저는 추세 매매를 하는 사람이고 시세 추, 시, 시세 추종 전략을 쓰는 사람이에요. 추세 매매와 시세 추종 전략을 써서 주가를 만들어가고 수익을 챙겨내는 사람이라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면 바닥주에서도 추세가 형성되면은 매매할 수 있어요. 급등주에서도 추세가 형성된 부분이 꾸준히 이어지고 다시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유연해져야죠. 근데 바닥주 잘못 사면은요, 그거 움직이지도 않아요.
급등주 잘못 사면 급락을 해가지고 반토막 나는 거는 순식간이야. 그러면 반토막을 나거나 움직이지 않는 부분에 고통을 받기보다 더 연구 노력을 해서 공부를 해서 정석 투자에 대한 부분을 배우면 될 거 아니에요. 정석 투자. 제가 누구예요? 저는 마스터 피비. 저는 신입사원서부터 주식시장에 있었어요. 그냥 뭐 다른 거 하, 다른 일을 하다가 주식시장에 들어온 사람이 아니에요. 어, 저는 공채 출신이고, 저, 저, 저는 그 규정대로 연수를 다 받았어요. 일 년 육 개월이라는 큰 연수, 연수 기간을 거쳤고, 거기에 많은, 어, 교육을 받은 거죠. 저는 여기에 계신 분들한테 그런 교육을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냥 수익 내기 위해서 쫓아만 다니는 그런 게 아니라, 수익 내서 좋아요? 근데 그 수익 낸 거 지킬 수 있어요? 수익 나면 뭐해? 그 다음에 빠지면은 다 말짱 도루묵 됐는데. 항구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그 로드맵을 짜야 되는 거예요. 그 로드맵을 짜는 게 바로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황금 라인이 출발점이야. 거기에 황금주가 있는 거고, 그러면 황금 라인이 규정적으로 만들어지는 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규칙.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게 바로 여섯 단계의 접근법이라고 그러는 거야.